안녕하세요. 저는 사업관리팀에서 서비스 로봇의 서비스 기획 업무를 담당하고 있는 로봇 서비스 기획자 홍소영 Luna입니다. 대학에서 컴퓨터공학을 전공했으며 여기 클로봇 입사 전에 피엠, 웹기획, 애플리케이션 기획 등 여러 분야 인턴 생활도 했었습니다. 사업관리팀은 프로젝트를 제안하는 시작부터 고객에게 서비스를 전달하는 종료 때까지 프로젝트의 인력, 일정, 비용 등과 같은 모든 자원관리와 함께 서비스 분석과 기획, 설계까지 병행해서 진행하는 팀입니다. 이런 다양한 업무를 수행해야 하므로 우리 팀에서는 프로젝트를 이끌어가는 프로젝트 매니저, 서비스를 분석하고 설계하는 서비스 기획자, 그리고 시각화를 위한 디자이너 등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우리 팀의 강점은 문제 해결 능력과 팀원 간 서로 아껴준다는 것입니다. 로봇 분야에서 다양한 업무를 경험한 경력 많은 팀원, 전문 개발 경험이 있는 팀원 등 다양한 분야의 인력 구성이다 보니 어떤 이슈가 발생해도 경험과 노하우로 해당 이슈를 항상 해결한다는 것입니다. 또한 도움이 필요한 팀원의 문제도 내 일처럼 같이 고민하고 해결책을 제시해주기도 합니다. 사업 제안부터 시작하여 프로젝트의 이행까지 모든 과정을 전반적으로 경험하고 있고, 분야별 전문가 팀원들로부터 해당 분야에 대한 원리들을 배우면서 업무를 진행할 수 있어서 사업관리팀 소속인 것이 매우 만족스럽습니다. 팀의 분위기는 직책에 상관없이 수평적이어서 자유롭게 자신의 의견을 주고받으며 프로젝트를 더 좋은 방향으로 이끌어가기 위하여 다 같이 힘쓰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람 간의 스트레스를 받지 않고 즐겁게 일할 수 있어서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저는 전시관 또는 박물관에서 전시물 안내와 도슨트 역할을 하는 안내 로봇 서비스 기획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로봇 서비스 기획자는 프로젝트가 시작되면 해당 서비스 로봇으로 어떤 서비스를 제공할지 수요기관의 니즈를 파악합니다. 요구사항을 확인하고 이를 서비스로 구체화하며 상황에 따라 로봇 콘텐츠도 기획합니다. 이후 디자이너와 개발자와 협력을 통해서 로봇 서비스를 구현하고 수많은 테스트를 통해서 서비스를 안정화합니다. 그리고 시범 운영 후에 수요기관에 전달하게 됩니다. 로봇 서비스 기획자로 처음 참여한 국립공주박물관 프로젝트가 재밌기도 하고 어렵기도 했었는데 이제 곧 서비스를 오픈하게 돼서 관람객의 반응이 너무 궁금하고 기대됩니다.
큐레이팅봇 오 차 프로젝트의 피엠인 제임스와 가장 많이 논의하며 프로젝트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제임스는 일 차부터 현재 오 차까지 큐레이팅봇 사업을 총괄하고 있으며 국내 큐레이팅봇 역사의 산 증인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입사 때부터 로봇의 기술적인 부분, 챗봇 등과 같이 복잡하고 어려운 구조를 쉽게 이해할 수 있도록 잘 설명해 주셔서 다시금 배움의 즐거움도 알게 해주셨습니다. 학부 시절에 가상현실 동아리에서 동아리원들과 함께 브이알 게임을 직접 기획, 제작하여 교내 학생들이 체험할 수 있도록 행사를 진행한 적이 있습니다. 이때 처음 기획이 참 재밌다고 생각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단기간이었지만 첫 회사에서 피엠을 경험하며 기획의 중요성을 알게 되었고 나 자신을 돌아보게 되었습니다. 프로젝트의 첫 단추인 기획을 잘 알지 못하는 내가 어떻게 프로젝트를 관리할 수 있는가에 대한 고민도 많이 했던 것 같습니다. 기획자는 프로젝트의 시작부터 마무리까지 직접 설계하고 서비스를 완성하는 직무라고 생각하여 이런 부분에서 매력을 느낀 것 같습니다. 먼저 기획뿐만 아니라 좀 더 폭넓게 디자인적인 부분이나 개발의 지식을 쌓고 고정된 틀에서 기획이 아닌 발전된 새로운 것을 기획하여 완성하고 싶습니다. 또한 장기적으로 저는 두 가지 모습 중 하나가 되어 있을 것 같습니다. 첫 번째는 기획자를 넘어서 프로젝트를 관리할 수 있는 피엠이 되는 것입니다. 기획 단계부터 시작하여 프로젝트를 관리할 수 있는 능력이 되었을 때는 정말 피엠이 되고 싶습니다. 두 번째는 기획자로서 성장하여 취업을 준비하는 학생들에게 실무에서 활용할 수 있는 능력을 키워주며 도움을 주고 싶습니다. 취업 준비를 할 때 포트폴리오 준비하는 과정이 처음에는 정말 막막하고 힘이 드는 것을 잘 알고 있기 때문에 나의 경험과 노하우를 살려 가르치는 사람이 되고 싶기도 합니다. 지금처럼 수평적이며 소통이 잘 되고 서로 의견을 공유할 수 있는 사람들과 일하고 싶습니다. 기획이란 정답이 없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서로 아이디어를 공유하며 더욱 좋은 시너지가 날 수 있는 사람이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서비스 로봇을 경험하고 배우며 함께 재미있게 일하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사업관리팀 홍소영 Luna였습니다.